안녕하세요. 미묘퀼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컴퍼스를 이용해서 hexagon을 그리는 방법과 hexagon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Hexagon은 원을 이용해서 만드는데요. 그래서 hexagon의 꼭지점과 반대편 꼭지점을 연결한 길이를 지름이라고 표현을 해요. 무는 종이에 오 센티미터 지름의 hexagon을 그려볼 거예요. 가운데 있는 점에 컴퍼스를 대고 오 센티미터 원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양쪽 끝에 있는 점에 컴퍼스를 대고 가운데 중심점을 향해서 반원을 두 개 그려주세요. 원을 그리기 위해서 양쪽 꼭지점 그려놓은 것과 원과 원이 만나는 꼭지점을 여섯 개 연결해서 hexagon 도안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hexagon 크로스백 덮개 부분에 있는 hexagon 패치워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고요. Hexagon 크로스백을 만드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원하시는 크기의 hexagon을 원하시는 양만큼 재단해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 영상에서는 스물두 장 각각 다른 천을 재단하기 위해서 작은 자투리 천을 이용했는데요. 여러 장을 같은 원단으로 한꺼번에 재단하는 방법은 그림으로 설명해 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Hexagon도 사각형과 마찬가지로 먼저 하나하나씩 연결해서 줄을 만든 다음에 줄과 줄을 연결하는, 한꺼번에 연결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다만 사각형과는 다르게 시침핀을 전부 다 꽂지 않고요. 한 구간 시침핀을 꽂아서 연결을 한 다음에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때 시접을 다시 한번 맞춰서 시침핀을 꽂고 바느질을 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항상 패치워크 할 때는 매듭을 지어서 매듭이 꼭지점 앞부분에 오게 한 다음에 다시 시작점으로 가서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잖아요. 이번에는 실에 매듭을 짓지 않고 패치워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패치워크 시작점에서 한번 박음질을 하고 실을 길게 남겨놓은 상태에서 바느질을 하면 실이 웬만해선 빠지지 않고 박음질을 한 구간에서 실이 살짝 엉켜있기 때문에 실이 빠져나올 염려가 없습니다.
여러 줄 패치워크가 모두 완성이 되면 이제 두 줄씩 겹쳐서 지그재그 패치워크 해줄 거예요. 처음 시작점 기울어진 부분을 잘 겹쳐서 양쪽 꼭지점을 맞춰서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처음 부분에 박음질로 길게 실을 남겨놓고 매듭을 짓지 않은 상태에서 홈질로 패치워크를 시작합니다. 세 개의 시접이 만나는 지점으로 가서 다음 시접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땀 박음질을 해서 시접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음 시접으로 넘어가서 꼭지점을 맞춰서 다시 한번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다음 시작점에서도 처음 부분은 한 땀 박음질을 하고 홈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시접이 세 개 만나는 곳 직전에 한 땀 박음질을 해주고 시접을 넘겨서도 한 땀 박음질을 해주는 과정을 쭉 반복해서 헥사곤 연결을 해주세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헥사곤을 연결하는 방법도 있고 페이퍼 피싱을 이용해서 조금 더 쉽게 헥사곤을 연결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할머니 정원이라는 유명한 헥사곤 패턴이 있거든요. 그거는 조금 연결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알려드릴게요. 헥사곤 패치워크도 사각형 패치워크와 마찬가지로 뒷면으로 돌려서 바람개비 시접으로 다림질해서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여기까지 헥사곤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